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비알레티에서 나온 어, 커피밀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 지금 예, maccina caffè라고 되어 있죠. 예, macinare가 이렇게 갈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태리 말로. 여기 보시면 이제 일, 삼, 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잔, 세 잔, 여섯 잔 이렇게 갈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어, 제가 이거 지금 검은, 어, 검정색으로 이렇게 지금 소개를 드리는데, 어, 이 제품이 이제 빨간색 제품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로 나오거든요. 어, 보통 보면 지금 비알레티에서 원래 이제 잘 아시다시피 어, 카페티에라 모카, 그러니까 모카포트가 어, 주인 회사인데 지금 이제 다양하게 이제 후라이팬까지 냄비까지 어, 정말 다양한 제품이 이제 종합 주방으로 이제 거듭났거든요. 이 비알레티가. 어, 비알레티에서 이제 어, 요 maccina caffe, 이제 커피와 관련된 이제 제품으로 maccina caffè라고 해서 커피밀이 이제 새로 나왔는데, 어, 저도 상당히 궁금한 게, 어, 이 커피밀은 보통 한국에서 보면 이제 드립용으로 이렇게 많이 사용하고, 어, 그 모카포트나 이런 거는 이제 커피밀 가지고는 이제 굵기가 굵어서 어, 이제 그 모카포트에는 잘 맞지가 않죠. 근데 비알레티에서 이렇게 이제 어, 그 커피밀을 만들어서 이제 모카포트용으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 직접 갈았을 때 이 분쇄도가 어느 정도가 나올까, 이게 제가 지금 광, 예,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어, 그, 그 보통 보면 핸드 드립이 이제 가장 이제 굵고, 그 다음에 이제 업소용 이제 에스프레소가 이제 두, 가장 가늘고, 한 그 중간 정도가 이제 모카포트용인데, 어, 그 정도 굵기로 이제 이게 이제 손으로 가는 이제 핸드밀인데 그 정도 굵기가 나올 것인가가 이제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원두를 사서 한번 이 제품을 시험 삼아 한번 어, 분쇄를 해보려고 이제 원두를 사가지고 왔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어, 사용용, 사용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Alzare, alzare il coperchio e versare i grani di caffè 해서 이제 위에 부분을 들고 이제 커피를 붓고, 그 다음에 girare la manovella 해서 이제, 어, 손잡이를 돌려주고 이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리고 이제 수직으로 유지한 채 이거를 분리시키고 이제 모카포트에 이렇게 넣는 장면까지 이렇게, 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이제 한번 이제 개봉을 해서 한번 제품을 보여드리고 한번, 어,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어, 제품의 구성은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이렇게 돌리는, 어, 손잡이하고 이제 이렇게 이제 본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지금 이제 조립한 모습입니다. 어, 비알레티라고 이제 돼 있고, 어, 비알레티 이제 로고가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어, 한 잔, 세 잔, 어, 여섯 잔 이렇게, 어, 가는 용, 가는 이제 수치가 이렇게 눈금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원두를 넣고 한번, 어, 분쇄를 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준비한 원두입니다. 보시면 이제 작은 알도 있고 큰 알도 있는데, 어, 작은 알이 많이 보일 겁니다. 지금 로부스타 종이 많이 섞인, 어, 제가 비교적 이제 저렴한 제품을 사서 이제 시험용으로 한번 써보려고 시-, 어, 비교적 저렴한 원두를 샀거든요. 그래서 이제 로부스타가 많이 섞인, 어, 조금 저렴한 원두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 보시면 이제 콩기름도 이렇게 끼어 있죠. 이렇게. 어, 원두는 신선한 상태입니다. 지금. 어, 지금 제가 한 삼 인분 정도 원두를 넣어 봤거든요. 근데 이게 상당히 큽니다. 지금 이 안이 지금 원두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커서 지금 한 삼 인분 정도를 넣고도, 어, 지금 굉장히 여유가 많이 남아 있거든요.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찬 모습입니다. 자, 이제 직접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어, 제가 삼 인분 정도 지금 원두를 갈아 봤거든요. 지금 삼 인분 정도 지금 원두를 갈아 봤습니다. 입자는 제가 대충 보니까 이제 꺼내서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입자는 대충 보니까, 어, 모카포트용 정도는 되는 것 같거든요. 실제 이제 이태리에서도, 어, 모카포트용으로 이렇게 커피가 많이 나오는데 대부분 다 모카포트용으로 나오죠, 마트 가면. 그런데 이제 조금 굵게 갈린 것도 있고 조금 얇게 갈린 것도 있고 가늘게 갈린 것도 있고 그렇거든요. 이 제품은 조금 굵게 갈린, 어, 모카포트용 정도의 지금 굵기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한번, 어, 보여드렸던 비알레티 제품 중에서 이제 아이스로 먹는 용도로 나온, 어, 분쇄커피가 있었거든요. 어, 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적인 평균으로 봤을 때 일반적인 이제 분쇄커피 모카포트용보다 조금 더 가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간 조금 더, 어, 굵은 편입니다. 근데, 어, 핸드드립용보다는 좀 가늘다고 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제가 꺼내서 한번 보여드리겠, 또 보여, 어, 드려 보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이제 이렇게, 어, 지금 그 보니까 날이 세라믹이거든요. 이 세라믹이 보통, 어, 세-, 그 후추밀이나 소금밀 같은 거, 경우에도 이제 세라믹을 쓰는 이유는 이제 향이, 예, 보존이 되려고 이제 다른 향이 잡맛이 섞이지 말, 말아라고 이렇게 세라믹을 쓰거든요. 그리고 세라믹이 견고하기도 하고 이제 향 때문에 세라믹을 많이 씁니다. 이 밀도 지금 안에가 이제 세라믹으로 돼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그리고 갈아진 부분은 이렇게 편리하게, 굉장히 편리하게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분리하기도 이렇게 풀어서 바로 풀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 지금 굉장히 제품은 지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그리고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할 수, 이 부분은 지금, 어, 유리, 유리인지 알았는데 플라스틱 같거든요. 깨지지 않도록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모카포트를 이용해서 한번 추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오늘 준비한 이제 모카포트는, 어, 비알레티 일 인용 모카포트입니다. 어, 비알레티의 이제 로고인, 에, 난장이 할아버지가 이렇게 있죠. 자, 오늘은 제가 일 인용으로 한번 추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주제가 비알레티 이제, 어, 뭡니까, maccina caffe, 그러니까, 어, 커피밀이기 때문에, 어, 전부 비알레티로 한번 깔을 맞춰봤습니다. 여기 이제 그 휴대용, 제가 이제 여행 갈 때 많이 사용하는 이 휴대용, 어, 불판도 비알레티고, 어, 그리고 이제 모카포트도 이제 비알레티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부 이제 비알레티로 이제 세 가지로 이제 맞춰봤고, 아, 잔만 지금 비토시 잔이거든요. 어, 비토시는 이제 세라믹을 대표하는, 어, 그 회사인데, 이제 이태리를 대표하는, 어, 세라믹 회사입니다. 지금 한, 한국의 삼성이 이제 이 비토시의 판권을, 한국 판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그러면 한번 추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추출을 하고 있는 중인데, 이제 물이 끓고 있는 중입니다. 아, 가족들이 이제 그 제가 이거 계속 이렇게 동영상을 하루에 한 편씩 한 백 편까지 올렸었거든요. 예. 아, 인기도 없는데 뭘 그렇게 열심히 하냐, 하냐 하고 이제 그만두라는 주위에 그런, 어, 얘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주일에 하나 정도 이제 백 편을 기점으로, 어, 이제 마음을 비우고 일주일에 하나씩만 제가, 어, 한번 올려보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순수한 마음으로 이제 정보를, 어, 제공한다, 아, 이런 순수한 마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속 해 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커피가 추출되고 있거든요. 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제 커피가 추출되고 있습니다.
어, 이 할아버지가 지금, 어, 성, 성격이 조금 급하신 분이라 가지고 급하고 조금 급하게서 지금 커피가 아, 조금 사납게 지금 추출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추출됐거든요. 어, 지금 한, 한 잔 정도. 이 잔이 조금 큰 잔입니다. 어, 일반 에스프레소 잔 이태리에서 쓰는 것보다 조금 큰 잔이거든요. 그래서 도피오 잔 정도 되는 잔입니다. 그래서 한 절반 정도 지금 한 삼분의 일 정도 커피가 이제 추출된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비알레티, 어, 어, 분쇄밀, 그 커피밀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